안녕하세요. 산사람입니다. 이야, 요 이 굵은 칡에, 칡넝쿨에 느타리가 탁 달려가 있습니다. 맛있는 칡느타리. 이 겨울인데도 상태 너무 좋습니다. 여기는 북쪽입니다. 북쪽 계곡 따라 쭉 이렇게 가다 올라가다 보니까 칡넝쿨 큰 게 하나가 있는데, 이야, 참 귀합니다. 이게. 산삼보다 녹용보다 더 좋은 이 칡입니다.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좋습니다. 거기에서 나는 이 너무 맛있는 느타리. 향이 좋습니다. 싱싱합니다. 칡느타리. 참 반갑습니다. <laughs> 제 영상 앞전에 거 보면은 느티나무 죽은 데서 막 느타리 꽉 달린 걸 한 가방 뜯었는데, 이 칡느타리가 <laughs> 요 조금이라도 참 반갑습니다. 야, 또 이래 있으면 또 내년에 또 나오겠지, 이쪽이라. 야, 칡뿌리 한번 보십시오. 와, 이 약칡 같습니다. 약칡. 자, 느타리는 여기서 마쳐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참 반갑습니다. 딱 된장찌개 이어 먹으면 딱만. <laughs> 자연산이라 향이 참 진합니다. 겨울 칡느타리였습니다. <laughs> 자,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